이 추운 날씨에 서울구치소에 불법적으로 구금되어 있으셨던 윤석열 대통령께서 오늘 오후 두 시에 열리는 구속실질 심사에 직접 출석하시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불법 체포영장 발급 전부터 대통령은 늘 원칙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답변을 하셨는데 한 입으로 두 말하거나 엉뚱한 행동을 하는 좌파 인사들과 달리 자신의 입으로 뱉은 말을 지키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공수처는 내란죄 수사 권한이 없음에도 관련된 김용현 국방부 장관 등을 포함 여러 인사들을 중앙지법을 통해 구속하고 재판을 받게 하고는 유독 대통령에 대해서만 서부지법의 불법적 체포영장을 받고 위법적 집행을 감행했었습니다. 그간 언론에 등장할 수 없었기에 침묵으로 일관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우리 모두의 노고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저는 늘 대통령 한 분이 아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여주신 언행일치의 모습을 보니 절로 리스펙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이번 구속영장도 이순영 판사가 진행하는 거 아닐까 하는 우려를 했지만 다행히 당직 판사인 차은경 판사가 맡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분의 판결 이력에서는 큰 흠을 찾기는 힘들지만 또 어찌 결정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이 영상을 끝으로 저 역시도 재판부 집회에 참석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힘냅시다.